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1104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오늘 시간은 여러분 12수 완박입니다. 12수 완박 시간인데 오늘 키워드는 고정관념을 깨자 이래가지고 제가 보통 때보다 12수 완박 패턴을 조금 바꿨습니다. 여러분 칠판을 보시고 계속 이어서 시청해 주십시오. 첫 번째 들어갑니다. 1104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4번 7번 24 2 17을 올렸고 현실의 삼수 193543으로서 지난 첫 번째 방송 때 8수 완박 여러분들과 15게임을 끝냈습니다. 공유를. 오늘은 고정관념을 깨자 이래가지고 제가 밑에 보면 12수 완박 칠판에 지금 여기에 여러분 있죠. 여기에 12수 완박에 17, 7번, 24, 19, 43, 4번. 자, 이 6개 숫자는 8수 완박 수를 그대로 땡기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수는 1번, 41번. 자, 보시죠. 1번, 41번은 교체 멤버를 했습니다. 자, 교체를 했습니다. 1번, 41번은 35번 가지고 하고 22번을 교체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8수 완박에서는 22번, 35번이 들어가 가지고 8수 완박 조합을 끝내고 오늘은 세대 교체 고정관념을 깨자 싶어 가지고 4번, 1번을 22번, 35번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1번, 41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각형에 보시면은 예비수 3133, 37, 27로서 12수 조합을 끝냈습니다. 그러면은 12수 완박에는 17, 7번, 24, 1, 19, 43, 4, 1, 4, 1, 31, 33, 37, 27로 7것이 상당히 강합니다. 7번, 17번, 27, 37, 7것이 4개가 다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19번 중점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12수 완박에는. 자, 오늘 키워드는 1104 두 번째 방송은 고정관념을 깨자. 그래서 제가 8수 완박에 8수를 그대로 데리고 와서 예비수하고 조합을 시도를 해가지고 잠깐 미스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오늘 고정관념을 한번 깨봤습니다. 그래서 육수는 8수에서 그대로 데리고 왔고 나머지 육수는 예비수 사수 여러분들이 팡팡분에 5분에 30분대가 너무 운대가 강하다 해서 31, 33, 37, 35까지 대거 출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12개 수로서 12수 완박 15개를 오늘 공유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12수 완박 15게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1104회차 17, 7번 24 19 43 4번 1번 41로서 3133 3727 예비수 포함해서 제가 12수 완박 첫 번째 5게임입니다. 15게임 중에서 첫 번째 5게임 들어갑니다. 10번에 보면 10번이 안 들어갈 수가 딱 들어가 있죠. 제가 10번은 임의대로 한번 이어봤습니다. 7번, 10번, 17, 24, 31, 33. 10번만 15게임 중에서 10번에 첫 번째 10번에 10번이 하나 딱 들어가 있습니다. 10번 자리가 1번 들어갈 자리인데 10번을 넣어봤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5게임입니다. 두 번째 5게임 7번, 17, 24, 31, 37, 43. 상당히 칠 것이 너무 강하죠. 칠 것이 셉니다. 럭키 세븐 7에 자, 칠 것으로서 제가 어제 방송 때 역전의 맹수 군산상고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3볼에서 2-3에서 역전 만루 홈런을 친다 이랬더만은 군산상고 출신께서 와, 그 말 오래간만에 듣는다. 옛날에 우리가 역전의 맹수였다 이러면서 댓글이 막 오고 난리 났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세 번째 5게임 1104회차 착한요리사 TV에서 제공하는 세 번째 5게임입니다. 세 번째 5게임 4번 19 419 419 어거가 생각납니다. 학생운동 3133 3743 4.19 어거 때 지금 학생운동 해본 국회의원들 다 돌아가시고 몇 분 안 남았는가 다 세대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4.19 때. 자, 그러면은 모아서 15게임 진행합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공유는 자 15게임 공유를 마무리 잡겠습니다. 1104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에 칠판을 다시 한번 보시죠. 4번 24 2 17 19 35 43. 여러분 자, 이 칠판에서 상당히 31 33 37 27. 자, 여기서 8수에서도 번호를 가져가시고 12수 완박에서도 1번 41번이 포함된 예비수 12수로서도 마음에 드는 수를 가져가십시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끝냈습니다. 그럼 세 번째에서는 제가 자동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동 게임 들어가기 전에 제가 1104 첫 번째 방송을 어제 진행을 했는데 상당히 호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6,000명 이상이 들어서 시청을 많이 해주셨고 시청 시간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정말로 1104회차 꼭 뭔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야, 토요일날이 정말 기대되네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1104회차에서는 키워드처럼 고정관념을 한번 깨고 싶습니다. 고정관념을 깨자 이래가지고 정말로 앞으로도 8수 12수 배령을 약간씩 주면서 밀고 땡기기 위해서는 정말로 한번 똑바로 잘 밀고 잘 땡기고 동작 그만 시켜서 상위 당첨을 한번 읽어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착한 요리사 TV에서 제공하는 자동 10게임 세 번째 들어갑니다. 단디 보십시오. 1104회차 착한 요리사 TV에서 제공하는 자동 10게임입니다. 자동 10게임 한번 보십시오. 자동 10게임 6번 12 2029 3143에서 쭉 내려와서 3343으로 마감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잘 보셨습니까? 11, 16, 19, 32, 34, 37. 와, 여기도 저하고 번호는 틀리지만 30번이 세수가 출연을 했네요. 자, 그러면 모아 모아 모아서 한번 보시죠. 모아 모아 모아서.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착한 요리사 TV 장산호랑이 이세배 1104에서는 방송에서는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 바로 갈 수 있도록 정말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는데 지난 1103회차 자, 사수를 잡고도 아깝게 4등을 놓치고 5등만 5개 잡았는데, 자, 이번에는 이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조합을 여러분들이 자, 15게임을 12수 한방 보시면은 평상시 조합처럼 좀 쭉쭉쭉쭉 가는 게 아니고 들락날락 행기 노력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잘 보시고 이 중에서 좋은 번호를 선택해서 꼭 상위 당첨이 읽어내시기를 제가 기대합니다. 그러면은 내일 방송 1104회차 기대해 주십시오. 밀고 땡기기 12수에서 정말로 이번에 대박 한번 터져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착한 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